윤호 헤딩한 거.
오케이 오케이 윤호 good! 아 윤호 good!
태준이 형 아대 좀 빌려주면 안 돼요?
나 씨, 테이프 붙였는데.
아 진짜요?
없어?
윤호 서있어, 윤호 서있어.
몸이 덜 풀렸구만.
윤호 왜 이렇게 짜증나? 씨발 여기까지 왔어.
윤호 자리 자리. 대경이 형 준비.
아, 좋겠다 이거 골이다. 성환 good! 아 good!
아, nice nice nice.
야 눌렀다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윤호야 사이드 들어온다 들어온다.
윤호! 오케이 good! 병수 good!
자리 좀 잘 잡아 자리. 이런 거.
콜해 서로 콜해 콜해.
여유 여유 good! 진호 good! 진호 good! Good! 성환 good! 골인 줄 알았냐?
골 나올 뻔했어.
<laughs> 새끼 옆에서.
윤호야 자리 봐. 윤호야 사이드 봐. 윤호야 사이드 봐.
오 good good good! 병원 good!
사람 봐 사람 사람.
뒤로 물으세요. 뒤로 물으세요. 뒤로 물으세요. 더, 더 물으세요. 더. 오케이. 하나.
Good! 윤호 good!
집중해 윤호야 집중해서.
뒤로 물으세요. 오. 더. 더.
윤호 good!
윤호.
윤호 good! 좋다! 가자! Good! 진호 good! 진호 good!
와이라!
야 이거 이기겠다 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죽을 뻔. 씨발. 지쳤어, 윤호.
교체 준비해야 돼.
오케이! 우리 거! 교체요. 잘했어, 잘했어.
자, 집중해, 화이날 집중해. 자꾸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그냥 뒤로 가봐. 태양 나가봐. 아니, 들어가면 안 되지.
아, 태경 good!
태양 뒤에 봐 빠진다. 길게 빠진다.
태경 멘트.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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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오케이, 오케이. 태경아, 빨리 처리하자.
경수 경수.
아유, good, good! 성환 good! 버리고 내려! Good이야, good이야, 화이날! 에이! 에이! 아, 네. 이것도 안 돼? 존나 엄격하네.
<laughs> 우리 우리가 룰을 만들었어. <laughs>
딸 두자 태경아.
Good! Good! 디아나, 디아나! Good이야, good이야, 병수 good! 야, 병수야! 병수야, 즐겨, 즐겨! Good! 해보자.
태경이 가운데로 돌아야지.
Good! 진호 good!
아, 아깝다.
병수야, 즐겨, 즐겨! 아, 병수 good! 태경이 쳐줘, 쳐줘. 어, 서. 헤이!
아, 병수야 끝까지.
Good, good. 진호 good.
진호야 침착 침착 침착.
오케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태경이. Good! 병수 good! 야, 태경아 같이 내려줘.
사 분 남았어.
하나 하자, 화이날! 어, 오, 오.
오.
Good, good!
집중 집중. 오, 야, 야, 진호야. 아.
아! 까비, 까비. 야, 진호야, 내려!
Nice! Nice!
진호가, 진호가!
자, 자, 화이날 last 삼 분, last 삼 분.
아, 집중해, 집중.
집중!
화이날 last 삼 분, last 삼 분.
집중해! 하나 더 해야 돼! 경우, 경우, 여유! 여유!
야, 화이날 집중해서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여유! Good! 진호 good! 진호 good! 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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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여유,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자, 버려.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사람 봐, 사람. 맨투 봐줘, 맨투. 맨투 봐줘. 슛 각 주면 안 돼. 슈팅 각 주면 안 돼. 성환이가 몸이 무겁네, 오늘. 어제 씨, 과음해가지고 씨.
에이! Good!
Nice 컷!
경훈 good! 야, 태경아! 적극적으로 해! 왜 이렇게 긴장해?
플레이 플레이.
Good! 역습이다! 가자!
아, 몸이 몸 무거워.
반대! 아이고, good, good, good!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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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거시기 맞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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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호 good! 진호 good! 호흡하고 하나 더 하자!
진호야 집중해, 집중. 진호야 집중.
진호 good!
Nice, nice, nice. Last 일 분, last 일 분.
Good.
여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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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있게.
여유.
성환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있게.
자신감 있게 가자! 가야 돼!
라스트 삼십 초, 라스트 삼십 초. 아, 좆됐다.
성환이 형 내려야 돼. 성환이 형 내려야 돼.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왜 이러냐.
집중, 집중, 집중.
긴장 풀어.
다 끝났어. 여유있게, 여유있게. 다 끝났어, 여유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Good, good, good!
나이스!